센짐 하양 최준민 선수 없습니까?
그렇지, 바로 당겨.
발 빼, 오른손 빼.
잘 당겨.
오른손 빼.
그렇지, 끝까지.
최준민 선수 없습니까?
끝까지 해봐, 주인아. 끝까지 당겨봐. 골반 더 들고.
왼발로 얼굴 좀 돌려. 왼발로. 그렇지, 그렇지. 됐다. 서로 중심, 중심. 좋아, 중심 잡아. 좋았어. 가슴 붙이고.
close guard 잡아.
비벼야 돼. 비벼야 돼.
그렇지, 끼고, 그렇지.
집중해, 서은아.
바로 무릎 대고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 수인아, 일어나.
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그렇지.
이제 몇 개 서은이.
자, 수인아, 중심 잘 잡아. 겨드랑이
파나주짓수 박민준 선수 어디 계세요?
자, 서은이 더 해보자.
파나주짓수.
자, 한쪽 무릎 중간에 대고 허리 멀어져 보자. 괜찮아, 중심 잘 잡고.
서은이 더 해보자.
자, 바지 꽉 잘 잡고.
팔 잡고 있으면 발 풀어도 돼. 옳지. 옳지. 좋아, 잘하고 있어. 그거 해야 돼.
자, 시매트
최선 화이팅!
고포주짓수 MMA의 우승민 선수, 젤로주짓수의 오지민 선수 C매트로 대기해 주십시오.
자, 오른손으로 딱 잡고 왼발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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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보지마, 계속 집중해.
서은아, 1분 30초 남았어. 해야 돼.
엉덩이 멀어져, 허리 멀어져.
그렇지. 됐다. 됐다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다시, 다시 만들어, 서은아. 연습했는 거 하면 돼. 연습했는 거 하면 돼. 잘 봐, 발 잘 잡아. 무릎 모으고, 무릎 모으고.
중심 잘 잡아, 수인아.
서은아, 1분 남았어.
중심 잡고 머리 돌려 빼.
무릎
자, 센짐 하양의 최주민 선수.
멀어져야 돼.
네, 호명 3번 이상 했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호명합니다. 센짐 하양의 최주민 선수, 지금 바로 D매트로 결승전 빨리 안 가시면은 실격 처리됩니다.